안녕하세요, 백만술입니다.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정말 오랜만에 찾아왔죠? 저도 반가워요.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어요? 전 큰 일은 없었고, 하나 있었구나. 큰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. 이사를 했어요. 올해 초에 이사를 좀 해서 조금 정신이 없긴 했습니다. 그러고 보니 양조를 안 한 지도 진짜 오래됐다, 그죠? 냉장고를 보니까 한 병 남아 있는 게 있어서 하나 가져와 봤는데, 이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예전에 여러분들하고 ESB를 만들려고 그렇게 준비를 해놨다가 몰트나 홉 이런 것들이 준비되지 않아서 있는 걸로 그냥 만들었었는데, 촬영한 그 데이터를 보니까 2020년 4월 19일 거의 1년이 지나갔잖아요. 전 예전에 이런 궁금증이 하나 있었거든요. 우리가 이제 홈브루잉한 이 맥주를 어디까지 내버두고 마셔도 되는가? 물론 이 홈브루잉한 맥주가 보통 한 달, 두 달 사이에는 모두 소진되는 게 일반적이죠. 물론 지금은 코로나 시국이라 친구들하고 만나기도 힘들고 그렇긴 하지만 만든 것들을 나눠서 이렇게 먹다 보면은 거의 한두 달이면 이게 없어지기는 하더라고요. 그런데 요거 한 녀석이 남아 있었습니다. 그때 홉 스케줄이나 어떤 홉들을 썼는지는 아예 써놓은 게 없어졌더라고요. 그래도 기억을 하고 있는 게 몰트가 그때 제가 가지고 있었던 마리스 오트가 5kg가 있었고, 그리고 스페셜티 몰트를 이렇게 쓰려고 했는데 다시 이게 구매를 해야 됐었어요. 그냥 귀찮아서 안 했죠. 집에 있던 스페셜 B가 또 500g 있었고, 몰트는 그렇게 해서 그 두 개만 썼었고, 이 홉이 기억이 안 나는데 마지막에는 사츠를 28g 정도 썼었고, 앞에 또 홉들을 거의 노블 홉 계열을 썼을 거예요. 그렇게 쓴 맥주가 있었습니다. 오늘이 며칠이죠? 오늘이 4월 12일이네요. 그러니까 양조한 지 거의 1년이 다 돼가는 그런 맥주가 되겠습니다. 마셔도 될까요? 안 될까요? 우리 같이 한번 마셔보도록 하죠. 따면서 이렇게 고소한 향들이 이렇게 올라오는데, 이런 것들을 마리스 오트 몰트를 쓰면 딱 느껴지는 그런 캐릭터가 있어요. 딱 그 느낌입니다. 이렇게 보면 좀 더 잘 보일려나? ESB보다는 조금 더 다크하게 나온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되게 맛있을 것 같긴 합니다. 한번 같이 마셔보죠.
뭐 1년이 지나도 괜찮은데요. 뭐랄까, 그냥 딱 마셔보면 마리스오트의 그런 몰트의 느낌들이 확 옵니다. 특유의 그 맛이 있죠. 뭐 일반적으로 뭐 크리스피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나요? 뭐 nutty하다고 얘기도 하고, 그러니까 우리말로 그냥 꼬숩다, 뭐 꼬숩다 정도, 뭐 그 정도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이 궁금증이 하나 사라졌네요. 뭐 홈브루잉 한 지 1년 된 맥주를 마셔도 괜찮다. 요거 뭐 참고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사실 이렇게 홈브루잉한 맥주를 1년 동안 둔 적은 저도 처음이거든요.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또 하나, 양조하면서 메모한 습관을 기르자. 혹시나 양조사를 꿈꾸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만드셨던 그런 술들의 레시피를 꼭 메모를 하고 보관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게 다 재산이죠. 뭐. 밖에는 비가 오고 저는 요 맥주 한잔 마시고 자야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클립에서 만나요. 안녕.